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신 나간 어머님 때문에 이혼한 여성입니다. 사실 어머님만 정신이 나가신 게 아니라 남편도 문제였으니까 이혼하게 된 거겠지만요. 제가 얼마나 오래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면서 남한테 최소한 피해는 끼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다 제 마음 같지 않다더니 결국 이런 거지 같은 일을 겪게 된다는 게 참으로 애통할 뿐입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그럭저럭 맞는 부분도 있었고 아닌 부분도 있었고 그래요. 하지만 이제 와서 고백하건대 제 나이는 30이 넘어 있었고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 다 결혼을 하고 있었으니 조금 조바심이 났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 마음과 별개로 남편은 저한테 얼마나 적극적이었는지 몰라요. 게다가 주변에서들 그러대요. 여자는 자기 좋다는 남자 만나서 사는 게 제일이라고. 그래서 조금은 휩쓸리듯 그렇게 남편하고 연애를 시작했네요. 연애를 시작하고 1년이 좀 넘어가던 시기에 아버님이 지병으로 돌아가셨고 힘들어하는 남편을 나몰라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때도 아니었는데 자의반 타의반으로 장례식장에서 이것저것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돕게 되었죠. 비록 경황이 없었지만 그래도 얼떨결에 어머님과 신우는 물론이고 남편 친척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때 제가 의도한 것은 아닌데 다들 저를 좋게 봐주셨던 모양이에요. 이후로 계속해서 남편더러 저를 놓치면 안 된다, 저랑 언제 결혼할 거냐 하며 물어오셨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단지 그 이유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사귄 지 2년차가 넘어가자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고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기로 하였습니다. 결혼을 약속했을 당시 남편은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었고 저는 자취를 하고 있었어요. 저희 친정은 서울에서 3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 보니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한 이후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래서 신혼집 이야기가 나왔을 당시 시댁에서 1억을 해주겠다 했고 저도 거기다 제 전세보증금이었던 6천을 보태기로 했네요. 부족한 건 대출을 받기로 했고요. 참고로 남편은 돈이 생기는 족족 자기가 운영하던 가게에 쏟아붓고 있었기에 따로 모아둔 돈이 없었어요. 아무튼 이후로 몇 주간 이리저리 발품 팔아 마침내 저희 예산에 꼭 맞는 집을 찾았습니다. 부동산 중개인분도 놀라셨을 만큼 괜찮은 조건이었기에 남편과 상의 끝에 계약금 500까지 걸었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보내주시겠다던 1억이 가타부타 말도 없이 계속해서 늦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는 집주인이 기다려주지 못한다고 통보를 해왔을 무렵 어머님이 저에게 따로 연락하셔서 말씀하시길 급하게 돈 쓸 곳이 있어서 그 1억을 쓰셨다는 겁니다. 짜증나고 어이없고 황당하기까지 하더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한테 따지고 들 겨를도 없이 식은 코앞이고 당연히 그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될 거라는 전제하에 계약해놓은 가전가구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 뭐부터 정리를 해야 하나 싶은 게 머릿속이 어찌나 복잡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계약을 파기하게 되다 보니 처음 계약금도 못 돌려받게 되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뜩이나 빠듯한 예산이 더 빠듯해졌으니 예단을 생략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런 저희 결정에 대한 어머님의 반응은 격렬했습니다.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라며 계약금 떼었다고 예단을 안 하는 게 어딨냐며 당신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장가 보내면서 뭐 하나도 못 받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참다 못한 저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장가 보내시면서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건 말이 되냐고 따졌거든요. 그리고 이 일로 결혼 전부터 어머님하고 제 사이는 틀어지고 말았죠. 결국 당장 돈 문제가 꼬여버려서 신혼살림 차릴 집을 구하지 못했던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시댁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한 것도 아닌데 안방은 못 내주신다 하셔서 그러시라 했고요. 저희 친정에서는 빚이라도 내서 집을 해주시겠다 하셨지만 그건 제가 거절했어요. 어차피 남편이나 저 둘 다 맞벌이에 야근이 잦은 일이다 보니 집에서 보낼 시간이 많지도 않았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도 좀 오기가 났던 것도 같아요. 아무튼 남들 눈엔 어떻게 보였을지 몰라도 저는 반지하라도 저희 둘이 살만한 집을 구할 때까지만 머문다는 생각이었으니 크게 절망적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합가를 하고 한 달 정도 됐을 때였어요. 저에게는 여동생 하나가 있는데 제 여동생은 장학금을 받는 조건으로 고향에 있는 대학에 진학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직장만큼은 서울로 다니고 싶어 하더니 결국 서울에 있는 대기업으로 이직을 할 것 같다며 소식을 전해왔어요. 그리고 그날은 마지막 임원 면접을 하러 올라왔던 날이었는데 여동생이 언니 어떻게 사는지 슬쩍 보고만 가면 안 되겠냐 하더라고요. 친정부모님도 걱정 많이 하신다면서 사실 어머님 댁이다 보니 집들이는 고사하고 친정부모님한테 한번 오시란 말도 못했던 게 사실이에요. 저희가 모시고 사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어머님 때문이긴 했지만 얹혀 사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마침 그날 어머님도 약속 있으시다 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그럼 잠깐 들리라 했습니다. 그런데 여동생이 저희 집에 오고 10분도 안 돼서 어머님이 오셨어요. 친구분하고 다투셔서 약속이 파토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 제 여동생을 보시고는 저더러 시애미가 집 비우기가 무섭게 손님을 들이냐며 싫은 소리를 하셨고 민망해진 제 여동생이 언니 나 그냥 갈게 하면서 나가는데 어찌나 속상하던지 결국 여동생한테 제대로 커피 한 잔 못 내려주고 보냈네요.
여동생이 가고 나서 저는 저대로 어머님한테 서운하다 보니까 그냥 방문 닫고 혼자 있었어요. 다른 집 며느리들은 이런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속이 좁은 사람이라 그런 건지 아무렇지 않은 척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마음과는 상관없이 갑자기 어머님이 저희 방문을 확 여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당신 방에 들어왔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길 왜 들어가냐고 안 들어갔다 했습니다. 평소에도 어쩌다 빨래 정리해서 가져다 드릴 때 아니면 들어가는 일이 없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저더러 솔직히 말하라더니 당신 목걸이하고 반지가 없어졌다나요? 순간 이건 또 무슨 소린가 싶은 게 제가 어머님 목걸이하고 반지를 왜 가져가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그럼 맨날 화장대 위에 올려뒀던 게 어디로 갔겠냐며 그게 발이 달렸냐고 소리를 지르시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그걸 제가 어떻게 아냐고 그랬더니 너 그거 훔쳐서 네 여동생 줬지? 그러시는 거예요. 이땐 진짜 기도 안 차서 저도 제 동생도 보는 눈이 있고 취향이 있거든요. 해버렸어요. 그리고는 증거도 없이 저한테 이러시는 거 정말 실수하시는 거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리고 그때 남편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시계를 보니까 점심 장사 끝내고 브레이크 타임이라 들린 모양이더라고요. 어머님이랑 저랑 서로 핏대를 세우고 있는 걸 보고는 남편이 놀래서는 이게 다 무슨 일이냐길래 어머님이 내가 당신 물건을 훔쳤단다고 얘기하곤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어머님더러 정말이냐? 뭐가 없어졌냐? 증거 있으시냐 하고 묻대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억울하시다는 듯이 맨날 올려뒀던 게 저거 동생 왔다 가고 없어졌다고 지 동생 준 게 분명하다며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는데 남편이 어머님더러 어디에 두셨었냐 다시 한번 찾아보자 하고 모시고 들어가더니 10분도 안 걸려서 찾았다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그리고 발견된 장소는 황당하게도 어머님 핸드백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를 더 열받게 한 건 어머님은 끝끝내 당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계속해서 당신은 당신 핸드백 안에 그것들을 넣은 적이 없다 하시며 제가 궁지에 몰리니까 몰래 집어넣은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셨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님의 억지에 정말 넌떨머리가 났어요. 그래서 그날 밤 남편에게 어머님이 제대로 사과 안 하시면 이 집에서 더는 못 산다 했습니다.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사는 한이 있어도 이 집을 나가야겠다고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도록 어머님은 결국 사과하지 않으셨어요. 얘기를 들은 신우가 자기가 대신 사과하겠다 했지만 제 마음은 풀어지지 않았죠. 결국 보다 못한 신우가 어머님한테 저한테 사과하시라고 말씀도 드렸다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고요. 그래서 결국 분가했어요. 저희 어머님요? 끝까지 미안하다의 밑자도 안 꺼내셨습니다. 오히려 당신이야말로 도둑고양이가 집에서 나가니 이제 맘 편히 두 발 뻗고 자겠다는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분가를 하고 난 이후로 저는 어머님한테 발길을 끊었습니다. 안부 인사도 드리지 않았죠.
막말로 저를 도둑 X 취급하시는 분에게 제가 뭐 한다고 전화해서 아양을 떨고 찾아뵙고 그래야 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런 이야기를 친척분들에게 하고 다니시며 제 험담을 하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사촌형이란 사람이 진탕 술에 취해 저한테 전화해서는 자기 이모 불쌍한 사람이라고 저더러 그러지 말라고 막말을 퍼부었거든요. 진짜 그때 제 기분은 안 당해본 사람은 몰라요. 그런데 저를 더 서럽게 했던 건 남편이 보인 태도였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도움을 구했거든요. 당신이 좀 나서서 해명을 해달라고. 우리 와이프도 지금 마음에 쌓인 게 있어서 그렇다. 남들은 모르는 사정이 있다. 이 정도로만이라도 얘기 좀 해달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자기도 중간에서 너무 힘들다는 거였어요. 저더러 굳이 노인네한테 사과를 받아야 직성이 풀리겠냐면서 그냥 대충 넘어가면 안 되겠냐고 어머님도 속으론 미안해하고 계실 거라나요? 그래서 이후로는 시댁 쪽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건 말건 관심을 끊었어요. 어디서 개가 짖냐 하는 마음으로 마음대로 떠들어라 내버려뒀죠. 그러다 올 봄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목욕탕에서 넘어지시면서 갈비뼈를 다치셨고 그로 인해 입원을 하셔야 된다더군요. 약간의 거동은 가능하신 상황이었지만 신우가 출근하고 나면 혼자 계셔야 하는 상황이었으니 차라리 병원에 계시는 편이 낫겠다 뭐 그렇게 얘기가 된 모양이 돼요. 그런데 황당한 건 남편이랑 신우가 저랑 어머님 사이를 뻔히 알면서 저한테 간병을 부탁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붙어 있어 달라는 건 아니었고 자기 둘이 들여다보지 못하는 시간대에만 와달라는 거였지만요. 어찌나 황당하던지 내가 여전히 화가 나 있는 걸 모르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또 한편으론 그래도 남편 어머니시고 어쨌든 몸이 아프시다는데 나 몰라라 하기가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알겠다 했네요. 병원에 갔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누가 반긴다고 왔냐며 짜증을 내셨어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한테 저도 한마디 확 해붙일까 하다가 그냥 꾹 눌러 참았죠. 어머님 상대로 힘 빼기도 싫고 그냥 그럴 만한 가치도 못 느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그냥 어머님이 뭘 하시건 간에 내내하면서 자리만 지키고 있었네요. 어머님이 매점에서 뭐 사와라 하고 심부름 시키실 때만 빼고는 계속 어머님 옆에 붙어 있었고요. 그러다 어느덧 남편하고 교대할 시간이 되어 주섬주섬 제 짐을 챙기고 있는데 어머님이 또 황당한 소리를 하셨습니다. 당신 지갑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돈도 뭐 50만 원이나 들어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서 저더러 또 너냐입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누명을 씌우시냐, 도대체 왜 그러시냐 하고 한마디 했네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누명 같은 소리 한다면서 저더러 이번엔 못 빠져나간다고 가만 안 두겠다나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이 또 시작이시라고 내가 이번엔 어머님 지갑을 훔쳤대 하고는 웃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또다시 아이고 아이고 하시며 제가 당신 지갑을 훔쳐간 것도 부족해 당신을 미친 X 취급을 한다고 억울하다시는 거예요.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시는 게 어찌나 가관이던지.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제발 좀 생쇼 좀 그만하시라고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짐 챙겨 나가려는 제 머리채를 어머님이 낚아채셨거든요. 그리고는 저더러 도망가지 말라는데 정말이지 머리가 뜯겨나갈 듯이 아픈 것도 아픈데 억울하고 쪽팔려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 맞은편에 계시던 여사님이 저희 어머님더러 여편네가 노망났냐 하시며 아까 지갑 침대 밑에 넣어놓고 왜 생사람을 잡냐고 혀를 차셨어요. 놀란 남편이 어머님 침대 밑에 손을 넣으니 정말로 거기서 지갑이 툭 떨어졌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어머님이 제 머리를 잡고 있던 손을 놓으시고는 그게 왜 거기서 나오냐며 당신은 모르는 일이라고 딱 잡아떼시는데 정말 분하고 열받고 욕이 목구멍 끝까지 올라오더라니까요. 남편이 어머님더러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하셨냐 추궁했고 어머님이 하신 말씀은 정말 저를 소름 끼치게 만들었습니다. 남편도 신우도 당신 말을 믿어주지 않으니 제 본색을 드러내게 할 생각이셨다나요? 저는 거기까지 듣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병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1층 화단 벤치에 앉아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도대체 얼마나 제가 미우면 그런 계획까지 세우고 행동에 옮기실 수가 있나 싶은 게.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이 신우랑 같이 집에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오늘 일은 일단 미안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머님한테 사과를 받아야겠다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은 못 넘어간다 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그것도 처음에야 실수였다 치더라도 오늘은 정말 일부러 그러신 거니까 나는 그냥은 못 넘어간다고 무조건 사과를 받아야겠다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랑 신우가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이 지금 환자신데 그럴 것까지 있냐는 거예요. 사람이 나이가 들고 아프면 마음도 약해져서 그런 실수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둘러대는 당신이나 아가씨가 더 나쁘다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장모님이 그러셨어도 자기는 이해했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나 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 남편에게 어머님한테 사과 못 받으면 당신하고도 못 살 것 같다 했습니다. 솔직히 이때만 하더라도 100% 진심은 아니었고 이 정도로 세게 나가면 남편도 아차 하고 뭔가 깨닫는 게 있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남편 반응이 정말이지. 자기는 제가 이렇게 독한 줄 몰랐다면서 진짜 너무한다 소리만 계속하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반응에 저는 정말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말 이혼 서류에 도장까지 찍게 되었죠. 물론 막판에서야 남편이 이렇게까지 해야겠냐며 저를 잡긴 했는데 그땐 제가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남편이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어머님이야 말해 뭐해요. 솔직히 저 어머님이 정말 치매라던가 그런 거였으면 이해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정말 멀쩡한 양반이 말 그대로 저 골탕 먹이려고 그랬다는 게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엊그제 남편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이 요새 입맛이 통 없다 하시면서 제가 담근 김치가 드시고 싶다 하시더래요. 맨밥에 그것만 있어도 밥이 꿀떡꿀떡 넘어갈 것 같다면서요. 그러면서 저더러 올해는 김치 안 담냐며 자기 좀만 주면 안 되냐는데 그래서 너 같으면 주겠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냐길래 죽었든 살았든 내 알바 아니니까 이딴 걸로 연락하지 말라고 그랬죠. 진짜 사람이 곱게 늙어야지 나이 먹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한테 해코지를 하려 들었다는 게 지금도 생각만 하면 소름이 끼칩니다. 정말이지 죽어도 소식 전하지 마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